안녕하세요. 도시농부 김형빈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팔 일 토요일입니다. 어, 당진 처가댁에 어, 오월 달에 벼를 심었었죠. 지금은 가을이라서 가을 걷이를 하는 중입니다. 콤바인으로. 어, 우리 도시 친구들 어, 보여주기 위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. 잘 봐주세요. 에, 올해 쌀값이 없다고 하는데 걱정입니다. 올해도 풍년이네요. 쌀금도 없는데 풍년입니다. 풍년. 에, 오월 달에 어, 이양기로 벼를 심어서 지금은 가을이라서 가을 걷이를 하는 중입니다. 이상 당진에서 도시농부 김형빈이었습니다. 끝.